Hi. 안녕하세요. 감자.
감자야?
감자 이거 포테이토 그거 뭐지? Mashed potato예요.
야, 너 잘 만들었다, 샐러드. 파는 것 같아.
<laughs>
한참 됐는데 이거 이거
봤어요, 그때.
나도 봤어요.
근데 진짜 얘는 이긴다고 안 했지만.
전 보지도 않았어요, 당연히.
열불나 죽. 아, 졌다. 이러면서. 너네 아와, 아, 아와모리 소주 그거 마셔라 막 이러면서.
아, 그 증- 증발됐다면서. <laughs>
증발됐대? <laughs>
하나는 이제
하나는 있- 에이.
아, 말이 너무 심하신 거 아니에요?
한화는 근데 행복하게 이제 야구를.
하나랑
근데 한화는 응원 문화가 뛰어나잖아요. 항상 행복하고 한화 팬은. 그게 어디야. 저 어렸을 때는 막 서포터즈 막 북 찍고 그랬어요, 팬들이.
뭐라고?
<laughs> 북을 찢었다고.
불 찢었다고? <laughs> 화나가지고?
어, 지면은 그랬어.
화나가지고?
우승했을 때 폭죽 터트린 것보다 한화 일 승 했을 때 폭죽 터트린 게 더 크잖아요.
아, 이제 하나 이제 오 등에 올라가면 이제 좀 폭발할지도 몰라.
난리 나죠.
사실 좋은 애들은 많은데 모이면 왜 그렇게 되는지 이해가 안 돼, 진짜.
아니, 류현진 배출 구단인데 명색이.
그걸로 끝이야.
<laughs>
류현진 이제
그러니까 한화 팬이 욕하면 심각한 거라고.
어, 맞아, 맞아, 진짜. 기아? 기아.
기아 보지 마. 기아
세 번째 또 퍼킹 비건 하고 있네.
이거 아니라고. 고기가 있잖아.
베이컨 있어, 베이컨.
배 괜찮아? 안 차? 배 차지 않, 안 차지 않아?
응? 야, 이 정도면 차지.
그런가?
응.
아, 집에 가고 싶어.
집 못 가요. <laughs>
나 심지어 쓰리디도 있어.
수요 예배? 채플? 누나 그러다 성경 필사한다? <laughs> 안 맞아가지고.
아니야.
<laughs> 동생 같대요. 저보고 도시락 들고 다닌다고.
우리 곁에 계시는 주님.
우리
저희는 무대로 갑니다.
나 화장실 좀.
아씨.
<laughs> 뭐?
<laughs> 회개하겠습니다.
니도 갈 거면서
야, 얘가 나 화장실 간다 뭐라 해.
언제 씨.
회개하겠습니다.
너 다 찍어놨어 이거.
아씨, 똥 마려운데.
야, 지금 똥 싸면 어떡해.
그러니까. 어?
아까 쌌어야지. <laughs> 야, 나 전과 할까? 약간 이거 흥미 생기는데?
무슨 건데?
건축 디자인과, 건디과.
됐어. 무슨 전과야.
그치?
아, 휴지가, 아니, 그 밖에 있는 걸 내가 한 번씩 했거든?
어.
뚝 끊겨. 끝나 내가 마지막 휴지였던 거야.
어. <laughs>
나겠죠. 그건 분명합니다. 여러분도 결론이 나고 저도 결론이 납니다. 그렇지만 굳이 그걸.